All black 타고 오셨습니까?
제 차는 저기 공영이 있어서.
아, 공영에 갖고 오셨어요?
네.
오, 이렇게 돼 있구나.
뒤에.
오, 아, BYD까지 떼셨어요?
네.
저건 있어도 됐는데?
<laughs>
뭐 그냥 타죠 뭐. 뭐 크게 문제 없었죠?
네.
참.
썬팅도 전면 50으로 했고.
네, 앞에 50이고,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좀 더 밤에 나을 것 같아서. 리본 귀엽네요. 그럼 다들 막 리본 가져가도 되냐고 막 물어보지 않아요?
많죠.
그쵸.
<laughs> 특히 여성분들.
<laughs> 그쵸. 리본 이거 이쁘다고 하면서 괜찮네요. 기념사진 하나 박아야겠네요. 아, 좋네요.
좀 최대한 채워놓긴 했는데.
네, 그러세요? 감사합니다. 이게 화이트에 투톤 실내가 잘 없더라고요.
네.
오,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?
아무래도 좀 더 오래됐잖아요, 저희.
아, 진짜. 아, 완전 감사합니다. 그쵸. 제가 우선 여러분들 그 박원준 매니저님께 차를 구매하시면 이런 게 엄청 많고요. 그거 말고도 서비스 있습니다. 그건 저한테 물어보셔야 돼요. 네, 위험합니다. 네, 눈치채셨죠? 네.
네. 혹시라도 BYD 문의하실 거나 이제 구매 계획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비밀스럽게 많이 챙겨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네, 회원권.
아, 그 저 시승 이벤트 때, 예, 그쵸.
네. 회원권이랑 카트 이런 거는 제가 다 챙겨드린 건데 그 와인이나 이런 거는 아마도 다음 달에 나올 거예요.
저거. 아, 네. 아, 네.
네.
한번 더 오면 되죠?
네, 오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따로 보내드려도 되니까.
뭐 저기 한번 올게요.
네.
또 놀러 올게요.
<laughs>
예. 그때. 여러분, 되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도 시원시원하고 이 계기판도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작아 보였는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블루하고 베이지가 확실히 흰색 차랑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물론 이 모든 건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예뻐서 가능합니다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매니저님 완전 감사합니다. 덕분에 차 너무 잘 출고받고 집에 갈 수 있겠어요. 다음 달에 와인 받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와인 받고, 그래서 오늘은 한번 차랑 좀 친해지는 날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개인적으로 제일 신기했던 기능이 이 rotating인데 얘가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를 틀어서 아직은 실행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크리스마스 리스 이벤트 만드는 거 당첨돼서 이동하고 있는데 차가 실내가 전 되게 마음에 들어요, 이 색깔이. 물론 여러분들께서 감안하셔야 되는 거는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이쁘다답니다. 근데 아토3가 시내에서 타고 다니기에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잘 타고 다닐 것 같아요.
예. 감사합니다. 잘 한번 해볼게요. 네, 지금부터 이거 하나 해주셨는데 제가 혼자서 한번 씩씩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이거 채워주는 것만 조금 더 드릴게요. 이제 여기
완전 재밌어요.
<laughs> 아, 정말.
네, 완전 재밌어요. 네. 이거 들으려고 <laughs> 서울에서 왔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 오, 꽤 큰데요? 엄청?
굉장히 볼륨감이.
네, 네, 상당하네요. 진짜 딱 1시간 조금 안 걸렸네요. 40분? 그런 거는 철사하면 되겠죠?
이렇게 모아주시고.
오, 여러분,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었는데 도대체 이걸 어떻게 만드신 거지? 아니, 퀄리티가 저랑 너무 달라요. <laughs> 저거 뺏어가고 싶다. 너무 이쁘다. 오, 사진도 출력을 해주셨어요. 일단 학원 가서 한번 걸어볼게요. 차에 타볼까요? 우리 박원준 매니저님께서 디지털 키 등록도 도와주셔서 이 사이드미러에 휴대폰을 대면 문이 열립니다. 엄청 편해요. 그리고 원래 BYD 로고를 냅두려고 했는데 그 레터링 다 제거가 된 상태여가지고 그냥 뭐 상관없습니다. 그거는. 이게 luggage가 있어갖고 제 소중한 리스가 구겨지면 안 됩니다. 아, 근데 전기차는 옛날부터 타면서 느낀 건데 단점이 있어요. 아, 그런데 이 춤추는 ambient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막 깜빡깜빡 하는데 엄청 미니 쿠퍼 같아. 옛날에 미니 쿠퍼 탈 때 생각나요. 이 핸들에 이 around view 버튼을 누르면 around view가 되게 잘 보입니다. 아직 차 좀 적응하는 중이어서 이 버튼을 잘 쓸 것 같아요. BYD 서비스 센터를 왔습니다. 차 잠깐 세워두고 가라오케 마이크를 사러 왔어요. 저희 물개 너무 귀여운데요. <laughs> 아, 여기서 이렇게 차량이 작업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, 오, 예. 커피도 있네요. 온 김에 커피 하나 먹어야겠어요. 이렇게 점검하고 있을 때 이런 테이블도 있고, 이 옷도 사고 싶다. 아, 저 물개 너무 귀여운데요. 아. 윤영일 매니저님께서 아주 친절하게 응대를 해주셨습니다. 아니, 근데 서비스 센터가 진짜 좋은데요. BMW, 아우디는 여러 번 다녀봤는데 그 외 수입차는 링컨 이후로는 처음인데 확실히 좀 새로 지은 데여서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이 노래방 마이크, 이제 밍구구의 코인 노래방 콘텐츠가 생길 수 있겠군요. 97,900원입니다. 부가세 포함한 금액이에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상적인 조합으로 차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뭐 내연기관 좀 달리고 싶으면 얘 타고, 평소에 저걸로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돈 벌어야죠. 이제 PV5만 나오면 딱이겠네요. 새 차가 시급해서 잠깐 오늘은 이거 타고 출근해야 될 것 같아요. 디테일링 샵에 왔습니다. 근데 저 크리스마스 리스 있잖아요. 저거 향이 엄청 좋아요.
The next day.
차가운 아스팔트 위 햇살이 부서지네. 자, 궁금하면 지금 당장 검색해. 나는야밍구구. 그리고 민우 친구 칼가 콜라보. 다음 주도 본방 사수 놓치지 마. Peace.